광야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광야는 묘지가 아닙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하고자 합니다. 성경에서는 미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건 나는 어디서 죽느냐는 거죠. 물론 죽으면 천국 가겠죠. 또 가봐야 알겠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분명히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신 영혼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합니다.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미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갈지 네, 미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늘 듣고 있지 않습니까? 마이크 좀 낮춰주십시오. 하울링이 너무 심한데. 창세기 3장 사건에 의해서 이 문제로 인간은 끝났습니다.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평생을 아무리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이 속에서는 뭐합니까? 예, 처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게 인간의 결론입니다. 한번 물어보십시오. 뭐 할 때 인간들이 행복한지, 사람들이 뭐 할 때 가장 행복한지를 물어보시면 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뭘 주셨습니까? 이 속에서 나오는 축복을 주셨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 무슨 말이죠? 이게 굉장히 축복된 말일 수도 있고 무서운 말일 수도 있어요. 그죠? 교회 다니지만 이 속에 있는 사람들은요, 네, 구원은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재앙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 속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네, 그 재앙을 넘어가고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이 속에 있는 사람들은 걸어가는 길이 어떻습니까? 창세기 3장, 6장, 11장. 쉽게 말하면 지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 안에 있는 언약 속에 있는 사람은 뭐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삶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삶을 주셨습니까? 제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 어디냐면 불신자가 아닙니다. 제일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구원받아놓고 불신자처럼 다른 사람 욕하고 다른 사람 험담하고 맨날 뭐 하냐면요. 신자들은 그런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욕해도 신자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뭐냐면 틈만 보이면 비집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는 이 속에 안 있으면서. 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에 어디에 있는지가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뭡니까? 요 속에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특징이 뭡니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종교에서 못 빠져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요 속에 있는 사람에게 주신 게 뭡니까? 약속입니다. 반드시 내가 너로 뭡니까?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거다. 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을 가지고 기도 제목으로 만약에 삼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다른 겁니다. 사람들이 이 속에 있으면서 매일 뭐합니까? 자기 기준으로 다른 사람 뭐라 하고 이건 없는 거죠. 너무나도 많은 안타깝고 우픈 현장을 날마다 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구원 받아놨는데도 불신자의 운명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왜? 해결이 안 되잖아요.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문제 속에 완전히 뭡니까? 잡히고 끌려가고 늘 수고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언약을 가진 사람들 어떻습니까? 성령의 인도로 이렇게 받아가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가 뭡니까? 네, 그거는 말로 정의하는 게 아니죠. 사람과의 갈등, 문제가 왔을 때, 위기가 왔을 때, 그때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이 속에 있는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속에 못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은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광야에서 내 묘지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에 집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이 속에서 벗어나는 뭡니까? 늘 언약과 복음에 각인하고 뿌리 내려서 체질이 돼야 됩니다.
사단은 알지 않습니까? 문제만 주보면 어떤 상태인지. 그죠? 그러면서 뭡니까? 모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분명히 엄마한테 들었을 건데 모세의 왕궁 40년이 어떻습니까? 행복했습니까? 불안하고 염려하고 언제든지 뭡니까? 위기 속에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사건이 터졌어요. 살인자가 되었죠. 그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어요. 자, 주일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속에 있으면요, 이건 저주입니다. 저주라고요. 이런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보면 전부 다 칼밖에 안 나가는 겁니다. 왜냐? 사실은 다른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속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사람들이 정말 모르는 게 뭔지 압니까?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인도해 가는데 사람이 변화시킨다 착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원리와 하나님의 방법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한번 봐라잖아요. 입 다물고 돌아랍니다. 그죠? 우리 도빈이 다리에 보면 모기 딱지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쥐가 긁어서 그래요. 가려우니까. 가려우니까 막 긁는 거라. 가만히 놔둬놓으면 새살이 예쁘게 도포가 될 건데 계속 긁어서 뭐합니까? 더 흉지는 거예요. 자, 이 속에 있으면 이 인생이 저주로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있으면 어떻게 보입니까? 네, 출애굽의 주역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다른 겁니다. 모세가 여태까지 몰랐잖아요. 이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지만 이 축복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늘 출애굽했지만 오늘 뭐라고 합니까? 가데스 바네아에 12 정탐꾼을 보냈는데 10명이 헛소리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지도자들을 12명을 선출해서 보내놨더만 쉽게 말하면 귀신 들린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랍니까? 지금부터 너희들이 원망하고 불신앙했던 그 기도 제목을 그대로 성취시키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뭡니까? 지금부터 만 20세가 되는 이 애들이 다 죽을 때까지 너희들은 광야에 도는 거다.
요렇게 죽습니다. 이게 신자의 뭐합니까? 미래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많이 뭐라 안 해도 이 속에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옆에서 많이 뭐라 안 해도 요 속에 없으면 알아서 죽어요. 하나 불러 갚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예? 하나님이 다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 축복이 회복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을요, 여기서 끄집어내는 뭐합니까? 축복을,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출애굽의 주역으로 확인된다니까요. 보세요. 400년 동안 노예됐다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 사람들의 운명은 안 바뀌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로 모시고 갔지 않습니까? 왜냐? 손발을 묶어서 완전히 하나님 살아계신 걸 체험하려고 하는데 하나님만 없잖아요. 성막. 그래서 뭡니까? 가나안을 가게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다 죽어요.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받은 전도운동이 얼마나 성경적인 줄 아십니까? 저는 이걸 계속 보고 있습니다. 20몇 년째. 김기동이라는 고구마 전도왕이라는 목사님 계시지 않습니까? 이분이 불교 집안이었어요. 불교 집안의 불교 신자인데 어릴 때부터 새벽에 불공을 드리러 갔답니다. 그리고 집에서 시루떡을 해가지고 교인들한테 친구들한테 나눠주면서 절로 데려간 포교 대장이었대요. 그래가지고 집은 너무 가난했는데 이렇게 불교에 아주 심취한 불공이 아주 센 집안에서 이렇게 자란 겁니다. 근데 너무 가난해가지고 공짜로 먹여주고 입혀주는 곳으로 이제 대학을 갔는데 그게 해군사관학교입니다. 머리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잘 사는 아내를 만났는데 이 아내가 잘 살다가 이 김기동 씨를 만나가지고 뭐냐면 너무 가난하게 된 겁니다.
13평짜리 반지하에 들어갔는데 어느 날 자고 있는데 이런 장마철에 뭐냐면 파도 소리가 들렸다네. 집에 물이 찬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너무 갈급해졌잖아요. 잘 살다가 이상한 남편 만나가 집에서 워터풀장 만들고, 그죠? 연탄가스 막 올라오고 냄새나고 이런 현장 속에 있다가 갈급해지면서 아시는 분이 복음을 전했는데 교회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김기동 씨한테 교회 가면 안 됩니까? 라고 하니까 뭐라냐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가면 안 된다. 그래서 구역 예배만 쫙 돌았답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와이프가 슬금슬금 뭔가를 타협하더만 주일 예배까지 다 드리는 상황이 된 겁니다. 본인은 불교 신자인데, 근데 어느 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애가 둘이가 있는데 5살짜리하고 2살짜리가 생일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생일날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내용이 뭐냐면 우리 아빠가 교회 갔으면 나는 정말 소원이 없겠네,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 아버지가 딸 생일 소원인데 교회를 간 겁니다. 갔더만 첫날부터 헌금 1,000원짜리가 뭐냐, 목사님 이 메시지가 딱 나가지고 1,000원이 어때서 이씨, 예수 귀신들 이래 된 거죠. 그 교회가 한 2,500명 정도 모인다는데 그 이야기 듣고 바로 그냥 강대상 앞으로 목사님 앞으로 보라고 이렇게 딱 예배 해방하면서 나가붙대. 그 2,500명이 보는 데서요. 그 분위기를 다 깬 거지. 얼마나 이제 아내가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모멸감을 느끼겠습니까? 어떻게 그 다음 주부터 교회 가겠어요? 그렇게 막 이제 해꾸지를 하는데 이 1박 2일로 우리 저기 강원도로 놀러 가자 이러는데 주일날 스케줄을 잡으니까 아내가 가려고 합니까? 근데 아침 7시 일부 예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예배 드리고 바로 가자 이러니까 와이프가 헌신할 게 많아서 안 된다. 한 주만 좀 하자 이래 된 겁니다. 그런데 고속도로로 차로 뛰었는데 본인 교회 안 가고 야, 너그 교회만 교회가 가다가 보이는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자 하니까 안 된다, 우리 교회로 가야 된다. 그래서 차에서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가 이 김기동 씨가 얼마나 쉽게 말하면 이제 섭섭하고 빡치냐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래 된 거죠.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있으면 내한테 지금 당장 보여봐 이래 된 겁니다. 근데 본인 이야기로는 그 말이 떨어지고 나서 5분 후에 강원도를 이렇게 싹 가는데 눈이 이렇게 싹 내렸답니다. 앞에 시커먼 세단이 한 대 달려오는데 뭐 지나가겠지 생각했는데 그 차가 들이받은 거예요. 시속 80km로. 그게 아파트 50층에서 떨어진 충격이라네요.
그러면서 옆에 2.5톤 트럭이 뒤에서 달려오면서 또 받은 겁니다. 와이프가 여기 팔이 박살이 나가지고 그 팔이 절단 비슷하게 막 출혈이 너무 심해서 이 사람이 허리끈을 풀어가지고요, 아내 팔을 묶고 5살짜리 여자애가 튕겨나가지고 앞 유리에 박은 거예요. 나중에 유리를 하나씩 하나씩 빼내는데 109개가 박혀 있었대요. 둘째는 혀를 깨물어가지고 피가 이렇게 쭉, 하나님 어디 있어? 그렇게 말하는 순간. 그러면서 매캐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 이게 엔진에 불이 붙어가지고 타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알았는데 이 2.5톤 트럭이 들어오면서 마누라를 쳤잖아요. 그렇게 안 쳤으면 본인들은 낭떠러지 떨어져 즉사했대요. 그래서 애 둘이와 아내 상태를 딱 보니까 뭡니까? 이건 살 수가 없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 김기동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절에 그렇게 다녔으면 부처님 살려주세요 해야 되는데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래서 강원도에서 앰뷸런스 실어가지고 서울 가는데 차가 엄청 막혔대요. 그러니까 뭡니까? 확신이 들었대. 완전히 죽겠구나. 응급사건인데 지금 뭐냐면 치료를 못 받고 출혈 심하고 상태는 더 악화되니까요. 100% 죽었구나. 하나님 살려주세요. 더 간절해진 거예요. 그렇게 응급실에 도착해서 수술을 했는데 6시간 후에 의사 선생님 나오셨답니다. 의사 선생님이 수술하고 탁 나오시면서 하는 이야기가, 세 분 다 생명에는 지장 없네요. 이랬. 거기다 대고 하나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뭐죠? 이게 없으면 죽음의 사고로 보이는 거예요. 그죠? 저와 여러분이 복음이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게 영혼을 관통해서 보좌의 축복을 못 누리면 교회 다니는 것 같지만 다 귀신 들린 소리를 하고 돌아다녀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죽여가면서. 그죠? 저는 90% 신자들이 다 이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뭡니까? 99.9%라. 여호수아 갈렙 빼고는 지금 하나님이 다 죽여뿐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분이 뭐냐면 그 다음 주부터 근데 뭐 이야기 제가 중간에 생략하겠습니다. 이분이 다 퇴원하고 뭐냐면 본인 상태가 더 안 좋았대. 본인 팔 다 동가리 났는데 가족 살린다고. 어쨌든가 회복돼서 교회 갔는데 진짜 찬양을 처음 하는데 두 손을 번쩍 들고 열심히 했답니다. 너무 감사해서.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근데 2,500명 중에 지 혼자 그러고 있다. 이래. <laughs> 그러니까 뒤에서 들렸다 하면 저거 뭔데 이래대. 저거 저번에 그거 아이가 나간 거. <laughs> 저 와저래 된다니까. 저 차에 받쳤다던데. <laughs> 몰랐죠. 그때부터 너무 감사했답니다. 목사님 따라 가천 그 서울랜드 있는 그 분수대에 토요일 3시에 전도 나갔는데 목사님이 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러니까 저런 거면 나도 잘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따라 했더만 자기가 예수 믿으십니까? 저는 교회에서 나왔는데요. 이러니까 목사님하고 다른 반응이 오는 거예요. 이 쌍것들이 동네에서도 괴롭히더만 <laughs> 여기 싫은데 와서 쫓아가 나를 괴롭히네 이라고 그 분수대에 100명 이상 있었는데 완전히 막 그냥 모멸감이. 근데도 이분이 뭐냐면 자기 달란트가 쫑크를 먹어도 요동이 없대요. 그 옆에 사람이 들었는데 또 예수 믿으십니까? 저는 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옆에 사람 긴장하고 있는 거라. 또 가서 또 가서. 다섯 번째 사람 앞에 딱 섰는데 술 냄새가 확 올라왔대요. 아유, 선생님 약주 많이 드셨네요. 예, 많이 먹었습니다. 예수님 믿으십니까? 하니까 내 같은 게 예수 믿을 수 있습니까? 라는 반응이 왔답니다. 알고 봤더만 30년 전에 내가 술 먹고 운전하다가 사고 났는데 그때 내 딸이 병신돼가 지금 아직까지 병신입니다. 이래요. 뭡니까? 자기하고 갔잖아요. 내가 강원도 가다가 이런 일에 대해서 하면 이분이 영접을 하려고 하는데 영접을 시킬 줄 모르잖아요. 그 옆에서 목사님 보고 있다가 복음을 전하고 영접했는데 이 딸하고 이분이 교회에 등록하게 된 겁니다. 이분이 이걸 본 거예요. 뭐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말도 안 되는 내 인생 꼬라지가 왜 이랬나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뭡니까? 출애굽으로 주역으로 부르려고 하나님 만든 작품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속에 안 있으면 어떻게 되죠? 저주받은 인생인 줄 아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속에 있으면 이게 뭐죠? 세상이 모르는 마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유일성의 매뉴얼입니다.
이분이 뭐냐면 이제 다 확신이 오지 않습니까? 근데 집을 이사 가야 되는데 그 반지하에서 돈이 없는 거라. 그때 과천의 전세금이 주공아파트가 1억 3천이었답니다. 근데 본인한테 6천만 원밖에 없었대. 근데 부동산 사장님이 전화 온 거예요. 1억 3천짜리인데 6천 해준다고. 근데 뭐 이래 싸냐 이러니까, 아 근데 이 집이 좀 뭐 알아야 될 게 있다고. 뭔데요? 이 집은 지금까지 산 사람들이 3개월 안에 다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마지막에 죽은 사람이 뭐냐면 아줌마인데 뛰어내려가지고 머리를 먼저 박았는데 머리가 부러지면서 완전히 돌아가가지고 현장에 즉사했대요. 그러니까 그 집은 저주의 집이라고 사람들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 아파트 값이 안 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 김기동 씨가 뭐라고 하냐면 그거 저한테 주세요 그래야 됩니다. 예, 아내분하고 가서 매일 기도했답니다. 그런데 3개월이 딱 지났거든요. 아무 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동네 반상에서 뭐냐면, 아니 지금까지 다 죽어나갔는데 저 사람들 뭐야 하고 반상에서 초대를 했는데 그때부터 전도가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아니 왜 당신들 안 죽냐? 우리는 예수 믿는다. 2년이 딱 됐는데요. 그 집주인이 대구에 사시는데 뭡니까? 올라와가지고 현금을 들고 왔답니다. 200만 원을 딱 주면서 20년 전에 이걸로 이사하는 데 쓰시라고. 그리고 큰 절을 올렸대요. 왜냐? 집값 1억 올랐대. 그러니까 이분도 맞절했답니다. <laughs> 무슨 말입니까? 보좌의 축복. 광야길에 하나님이 우리와 뭡니까? 함께하고 계셔요. 이분이 이런 체험을 딱 하니까 확실히 딱 오지 않습니까? 교회 앞에 무당집인데 작두 대신이라. 들어가서 한 말이 뭐냐면 예수 믿으십니까? <laughs> 이 사람 뒤집어지가 이런 미친 이래 되고 남의 영업집에 가지고 돌아가지냐고 예수 믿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러고 돌아왔대요. 그 다음 주 또 갔다네. 그러니까 이 작두 대신이 뭐라고, 이게 돌아갔나? 이거 지금 장난치냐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아, 평안하십시오 하고 다음 주 토요일 또 갔다네. 근데 문 열자마자 뭐가 확 날라오더랍니다. 소금이라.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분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 흑암이 꺾이는 걸 느낀 거예요. 그 어느 날 뭐냐면 들어온나 이래 된 겁니다. 근데 작두도사가 이야기를 쭉 하는데 마누라 도망가 보고 내 신병아가 애는 귀신이 준 저 희귀병으로 낫지도 안 하고, 그래서 내가 늘 귀신한테 조아린다 이러니까 그러냐고. 그러면 당신이 하나님 믿으니까 우리 딸 놓고 좀 기도해달라. 뭐 애비가 부탁할 게 그거밖에 돼 있냐. 그러니까 이분들 데려가가 영접시켜가지고요, 신자 돼붙습니다. 이분은 가족이 죽는 줄 알았는데 뭐합니까? 찾았잖아요. 제일 마지막 관문이 누가 하면 어머니 아버지라. 47년 동안 절에 다니셨대요. 47년을 절에 다니면 예수 믿어지겠습니까? 근데 미국에서 사역을 막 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어느 날 믿더래요. 마지막 끝판 대장이었던 그 어머님 아버지가 예수를 영접했는데 이제 어머니가 소천하는 날 마지막에 어머니 유언이 뭔지 아십니까? 기동아, 지금 천사가 내 데리러 왔다. 천사가. 그러니까 이분이 뭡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성경에 있는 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구나. 저와 여러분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이 속에 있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광야는 우리의 묘지가 아닙니다. 광야는 그 문제를 가지고 뭐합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축복의 모든 비밀은 예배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건드리는 게 아니고 나에게 예배를 축복으로 주신 겁니다. 그때 뭐합니까? 세상이 모르는 우리의 절대 불가능했던 것들이 사람 살리는 뭐합니까? 이제 연장이 되어 있어. 마음껏 살리시기 바랍니다. 저 요즘에 막 오는 이야기 들어보면 세상이 다 포기한 환자들을 이제 만날 준비를 하는데, 아니 의사도 안 만나고 심리 상담사도 안 되는 거 제가 어떻게 만납니까? 그죠? 근데 저는 너무나도 오케이잖아요. 갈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 한번 밟아주고 그 다음 한번 더 뭉개주고 간다 아닙니까? 내가 할 건 없어. 저와 여러분이 조금만 조금만 그러면 뭐합니까? 모세 한 사람이면 되잖아요. 네? 모세 한 사람, 답 없는 살인자 한 사람 뭡니까? 지도자로 세우는 게 끝나쁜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뭘 준비했습니까? 수많은 영혼들을 준비해놨습니다.
그 사람들이 뭡니까? 이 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뭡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 속에서 그 사람들이 절대로 풀리지 않았던 불가능했던 그 저주의 문제를 가지고 뭡니까? 답이 나는 비밀 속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뭡니까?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입니다. 뭐 성경적이지 않다 헛소리를 하는데 댓글에 보니까 24, 25 이게 어디 성경에 있는, 진짜 그거는 성경 무식한 거지. 24가 어디 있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데. 머리가 나쁘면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그럼 25 어디 있노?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이잖아. 다 막았는데 뭡니까? 여호와의 손이 15개 나라 문을 열어붙는데. 정신 나간 것들은 광야에 다 죽는 거예요. 그들의 묘지가 될 줄 믿습니다. 아무 소리 하지 마시고 사람 이야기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문제들이 문제가 아닌 축복의 선물 세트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문제를 가진 사람을 끄집어내는 하늘과 땅의 모든 열쇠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언약을 주시고 복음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광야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출애굽의 주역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출애굽의 주역으로 언약을 잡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